서울의 분주한 공간 속에 박서진이라는 눈에 띄는 인물이 있다. 그는 뛰어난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매력적이고 겸손한 성격으로도 재능 있고 사랑받는 가수이다. 특히 일본어 신곡 녹음과 공연 일정으로 바쁜 박서진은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여전히 시간을 낸다. 박서진은 현재 서울의 한 아파트에 거주하며 경비원, 주민들과 정기적으로 교류하고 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는 이른 아침이든 늦은 밤이든 늘 시간을 내어 모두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건넨다. 이러한 태도는 그를 그가 살았던 지역사회에서 사랑받는 사람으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찬사를 받았습니다. 박서진의 가장 눈에 띄는 행동 중 하나는 자신의 건물 경비원이 팬이었던 가수 송가인과의 접촉이었다. 박 씨는 해당 직원에게 송가인의 사인 앨범을 선물해주며 가장 바쁜 순간에도 주변 사람들을 걱정하고 기억하는 모습을 보였다. 사람들을 향한 박서진의 겸손함과 진심은 인사에만 그치지 않는다. 항상 다가가기 쉬운 태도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배려하는 편이다. 이는 그를 사랑받는 유명인으로 만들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좋은 행동의 모범이 되기도 합니다. 박서진은 미소부터 다른 사람의 꿈을 실현하도록 돕는 것까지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사소해 보이는 이러한 행동들이 큰 울림을 주어 무대 위에서는 물론 현실에서도 친절하고 겸손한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박서진의 재능과 인품, 타인을 대하는 방식의 조합은 그를 이상적인 롤모델로 만들어준다. 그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는 물론 황금빛 마음과 주변 모두에 대한 진심 어린 배려로 존경을 받고 있다. 이는 팬뿐만 아니라 그와 접촉한 모든 사람들도 감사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갖게 만든다. 박서진은 성공과 명성이 자신을 바꾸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했다. 그는 여전히 겸손하고 성실한 성격을 유지하고 있어 대중들에게 존경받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러한 재능과 친절함의 결합은 무대에서 빛나는 스타가 될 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빛나는 모범이 되어 우리 각자가 따르고 싶어지게 만듭니다.